네, 어떤 기이한 스님 한 분하고 저하고 인연이 닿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20, 한 7, 8년 전 그때나 되겠습니다. 그때 한가하게 제가 점심을 먹고 식곤증이 와 있어갖고 개슴프레하니 그렇게 이제 앉아 있는데, 머리가 곱실머리에 덩치가 아주 좋았던 그런 경상도 말이 아주 짙은 경상도 말을 하신 분이 바로 건너편 유명한 곰탕집에서 곰탕을 먹고 제 사무실을 방문했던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들어오자마자 대뜸 저 스님요, 제 사주팔자 한번 봐주이소 그러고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앉으시라 해갖고 사주팔자를 빼보니까 돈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주팔자가 스님이 될 팔자다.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스님이 될 팔자인데 뭐를 보시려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성질을 바꿨네요. 뭔 태도 중이 됐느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성질을 내고 상담료도 주지 않고 그냥 가버린 그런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듬해 저한테 전화가 한번 왔습니다. 저를 한번 찾아보고 싶다. 그래서 오시라고 그랬더니 부산서 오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부산서 오셔가지고 대뜸 하는 소리가 며칠, 한 두어 달 전에 꿈을 꿨는데 자기가 부산서 건설법인 6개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아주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어려서 전라도에서 부산으로 건너가고 거기서 고생고생해서 건설법인 6개를 갖고 있을 정도로 큰 부를 누렸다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한 두어 달 전에 꿈을 꾸기를 부처님이 나타나가지고 전생에 50년을 내 공부를 했고 지금 현재 후생에 50년을 살았고 후생에 50년을 내 일을 해야 되는데 할래? 아니면 잡아갔거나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랬다 그래요. 그러면 여지가 없잖아요. 잡아가는 것보다도 언론에서 이제 스님이 되는 게 낫잖아요. 그런데도 그것을 이제 거부를 했다고 그래요. 꿈속에서도. 왜요? 와예 내가 왜 스님이 됩니까? 그리고 이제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재산이 욕심이 나냐? 그 재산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한번 바람 한번 불어버리면 그 재산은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릴 수 있다. 한번 복거나 하고 깼다고 그래요. 근데 그 다음날 자기가 이제 법인 한 군데에서 짓고 있던 아파트가 대형 아파트 중에 하나, 한 동이 우수수 무너져 버렸다 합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의 절반이 하루아침에 나가버려요. 그런 결과가 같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다시 꿈을 꿨는데 이래도 못 믿겠냐. 다시 한번 나머지 또 바람 한번 불어볼거나 흙에 거기서 무릎을 꿇고 법인 정리되는 대로 출가하겠습니다라고 약속으로 꿈에서 깼다. 그래서 이제 법인 6개를 그날부터 정리를 해놓고 한 2달 동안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를 깎아야 되는데 나머지 절반 재산은 자기 부인하고 자식들 먹고 살게끔 만들어 놓고 머리를 깎으려니까 좀 언론 얘기해서 주저하는 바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저한테 왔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뜸 하는 소리가 그때 오셨을 때도 작년에 오셨을 때 그 얘기를 했잖냐. 스님이 될 팔자다. 지금 현재 때가 그런 때인 것 같다. 그 해가 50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그 해까지 넘어가면 그 이듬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팔자라고 봤죠. 그래서 원래 뭐 예를 들어서 공망이 많은 사주들 또는 화토 중탁된 사주들, 그런 팔자들이 스님이 될 수 있는 그런 팔자를 가지고 있는데 그 팔자가 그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두 말 하지 말고 그냥 머리 깎으세요 해서 이제 머리를 깎았습니다. 깎고 자기 건물 지하에다가 멋지게 법당을 꾸며놓고 저를 초청에다가 신도들을 대상으로 해서 강의를 한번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제가 부산을 가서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귀한, 그래서 스님으로 출가를 했던 그런 귀한 인연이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